오늘 글로벌 증시 기술주 매도가 한꺼번에 쏟아지며 급락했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 기대가 꺾이며 투자 심리가 크게 흔들렸는데요. 왜 갑자기 시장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다우는 1.65%, S&P 500은 1.66%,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2.29% 급락했습니다. 특히 대형 기술주가 일제히 밀리면서 지수 전체가 끌려내려간 모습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섹터별로 보면 기술주가 가장 크게 하락했고 소비산업 전반으로 낙폭이 확산됐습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테슬라 같은 핵심 AI tech 종목은 4에서 6% 급락했죠. 디즈니는 실적 부진으로 9%나 빠졌습니다. AI 고평가 논란과 차익 실현, 그리고 금리 동결 전망까지. 지금 시장에게 가장 필요한 건 확실한 방향성입니다. 어제 한국 증시는 코스피 0.49%, 코스닥 1.31% 상승 마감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은 모두 순매도로 돌아섰고 반대로 외국인이 1조 원 가까운 강한 매수세를 보이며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고객 예탁금은 최근 하락 속도가 다소 완만해졌지만 글로벌 리스크가 커지면서 투자 심리는 다시 경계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IF 스튜디오는 누구나 흉내낼 수 있는 AI 요약이 아니라 엔지니어가 직접 검증하고 설계한 프리미엄 리서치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논리를 뒷받침할 근거 있는 분석이 필요하신가요? IF 스튜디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